좋은 아침입니다. 화요일 아침입니다. 잠언 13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의 훈계를 들으나 거만한 자는 꾸지람을 즐겨 듣지 아니하느니라. 앞에서 계속 나왔지요. 지혜자는 훈계를 잘 받아들이고 교만한 자는 그 훈계를 거부하고, 그래서 짐승 같다 그랬어요. 오늘 보니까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의 훈계를 들으나 거만한 자는 꾸지람을 즐겨 듣지 아니하느니라. 사람은 입의 열매로 인하여 복록을 누리거니와 마음이 괴사한 자는 강포를 당하느니라. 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생명을 보존하나 입술을 크게 벌린 자에게는 멸망이 오느니라. 두 가지를 잘 하셔야 돼요. 듣는 귀가 있어야 돼요. 듣는 귀. 솔로몬이 이제 왕이 되고 기브온 산당에서 1,000번제를 드렸습니다. 1,000마리 양을 드렸더니 하나님께서 그 밤에 솔로몬아, 네 소원이 뭐냐? 내가 들어주겠다고 그랬어요. 그때 솔로몬이 다 하는 얘기가, 나는 어려서 왕이 됐고 백성들이 이렇게 많은데 내가 어떻게 재판을 바로 할 수 있을까? 나에게 듣는 귀를 주세요. 듣는 귀를, 지혜를 주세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구하자는 모든 것 다 주셨지요. 저는 우리가 기도할 때 듣는 귀, 이게 되게 중요해요. 그리고 무거운 입이 있어야 돼요. 무거운 입이. 자, 입을 지키는 자는 자기 생명을 보존하나 입술을 크게 벌린 자에게는 멸망이 오느니라. 오늘 두 가지를 기도해야 돼요. 듣는 귀가, 훈계를 듣는 이런 지혜가 있게 하시고, 그 귀가 열리게 하시고, 무거운 입이 되어서 막 함부로 말하고 비판을 하고 그러지 않도록. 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생명을 보존한다. 입을 크게 벌린 자는 멸망이 온다 그랬어요. 오늘 한날 살아갈 때 정말 무거운 입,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서 진짜 해야 될 말, 복음을 전하고 감사를 하고 칭찬하는 말을 하게 하시고 남을 비방하고 헐뜯고 원망하는 이런 말은 다 사라지도록. 뭐라고 써있지요? 사람은 입술의 입의 열매로 인하여 복을 누리게 되나니 마음이 괴사한 자는 강포를 당하느니라 그랬어요. 정말 말이 씨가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 말한 대로 다 들으시고 그대로 행하시지요. 오늘 듣는 복된 귀를 주시고 무거운 입을 주셔서 진짜 할 말만 하게 하시고 복된 말을 할 수 있는 그런 입술이 되게 하옵소서. 자, 두 번째, 스스로 부한 자에도 아무것도 없는 자가 있고 스스로 가난한 자에도 재물이 많은 자가 있느니라.
엄청 부자인 척하지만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겉모습은 돈이 있을 것 같지 않은데 그 집은 돈이 많다는 거예요. 중국에 가보니까 진짜 돈 많은 사람들은 너무 수수하더라고요. 이렇게 옷차림도 수수하고 이렇게. 근데 한국에 오면 별로 부자도 아닌데 그저 막 명품을 걸치고 막 있는 폼만 다 내지요. 뭐라고 말씀하지요? 그 재물. 이야, 여기 써 있네요. 사람의 재물이 자기 생명의 속전일 수 있으나 가난한 자는 협박을 받을 일이 없느니라. 11절 망령 때 얻은 재물은 줄어가고 손으로 모은 것은 늘어가느니라. 자, 재물이 이제 물질이 살아가면서 필요하지요. 정말 필요한 도구지요. 그런데 그것으로는 우리의 영혼을 구원할 수 없어요. 재벌이라고 천국 가는 게 아니지요. 돈이 많다고 구원받는 게 아니지요. 그 살아가는 동안 필요할 뿐이지. 그런데 돈이 많으면, 재물이 많으면 그게 산성처럼 여겨지는 거예요. 자, 나는 이 돈이 나를 구원할 것이고 돈이 나를 살릴 것이고, 그 황금 만능이지요. 뭐 돈이면 다 된다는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 진짜 중요한 건 돈으로 할 수가 없어요. 식욕을 살 수 있겠어요? 잠을 살 수 있겠어요? 생명을 살 수 있겠어요? 아, 일시적으로는 하겠지, 일시적으로는. 그러나 돈으로 천국 갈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 믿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물이 많은 사람들은 그 재물이 그의 삶의 힘인데 아니에요. 재물은 진짜 필요한 것이고, 그래서 내게 맡겼으니까 선한 청지기의 삶을 사시고 나누어 베푸는 삶을 사시고, 나의 진짜 소망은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진짜 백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게 살아야 하나님 기뻐하시고 또 우리의 삶이 복을 받지요. 이게 안 되면, 이게 바뀌어버리면, 우선순위가 물질에 있으면 그 인생은 지옥 갑니다. 뭐라고 말씀했지요? 부자가 천국 가기가 참 어렵다. 낙타가 바늘구멍은 쉽다 그랬어요. 하나님 없는 부자들은 지옥 갑니다. 우리는 진짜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운데 하나님 주신 복을 받아 부자가 되시고 또 선한 청지기가 되어서 정말 하나님 자녀답게 살아가는 또한 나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